안녕하세요, 매우 만족입니다. 휴가철이죠? 매우 덥습니다. 자, 요즘 전기차 쪽의 화제는 뭡니까? 대어가 나옵니다. 대어 이브이파이브가 나와요. 자, 지금 상황 봐서는 팔월에 나올 거예요. 팔월 초 정도에 나올 것 같은데, 나올 것 같은데가 아니라 발표를 할 것 같은데, 아, 이 시기가 이제 하반기 보조금에 맞물리는 시기이기도 하거든요. 자, 그러면 적격 출시와 더불어 사전계약을 하겠죠. 사전계약 하시면 이제 하반기 보조금 받고 이제 출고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서울 수도권은 괜찮겠지만 이제 지방 같은 데는 이제 보조금이 없는 곳은 아마 추경을 해서 하반기 보조금 추경을 해서 이렇게 마련이 되면 이제 시기에 맞춰서 이제 출고를 할 수가 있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휴가는 이 차와 못 보내더라도 이제 추석 때는 이제 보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요즘 이 차가 왜 시끌시끌 하느냐? 바로 배터리 문제입니다. 자, 배터리를 씨에이티엘 배터리로 이제 엔씨엠 배터리로 넣는다고 합니다. 자, 기아에서 그렇게 발표를 했어요. 다 우리가 예전에 다 생각했던 건 뭡니까? 이브이쓰리에서 이브이포에서 그리고 캐스퍼 일렉트릭에서 적용했던 그 에이치엘아이 그린파워 그 배터리, 엔씨엠 배터리 아닌가? 하지만 공교롭게도 씨에이티엘의 엔씨엠 배터리, 그 중에서도 코나와 니로에 들어갔던 엔씨엠 오이삼 배터리, 그 배터리일 가능성이 많다라고 이렇게 소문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엔씨엠 오이삼 배터리, 씨에이티엘 배터리가 나쁘냐? 자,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자, 어차피 중저가 배터리를 채택할 거면 씨에이티엘의 엔씨엠 오이삼 배터리, 이 배터리 괜찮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안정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니켈 함량이 작기 때문에 배터리를 뭐 한 개까지 몰아붙이는 그런 주행은 안 되겠지만 그냥 무난하게 탈 정도는 되지 않습니까? 그죠? 자, 보세요. 에이치엘아이 그린파워 이브이쓰리 배터리 이천삼백만 원 정도 부품대가 나오죠. 자, 그러면 씨에이티엘의 엔씨엠 오이삼이다. 그러면 뭐 한 천오백만 원 안 되겠습니까? 그죠? 자, 그럼 뭐 성능은 좀 그렇더라도 뭐 배터리가 천오백만 원짜리다, 천오백만 원이다 라고 하면 소비자로서 감당이 가능할 정도의 배터리 가격이 되죠. 그죠? 그리고 비엠에스 같은 걸 이제 기아에서 하기 때문에 배터리 약하지만 오래 쓸고 내구성 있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패키징을 할 거거든요. 자, 그래서 보증기간이 한참 지났다. 그래서 배터리 문제가 생겼다. 그럼 천오백 주고 갈면 되죠. 부담이 좀 덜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씨에이티엘의 뭐 이 배터리 그 나쁜 배터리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폴스타 포, 이 차량도 엔씨엠 오이삼 씨에이티엘 배터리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이 차량은 모터도 센 걸 걸었고 이제 방전 용량이 크겠죠. 그러지만 여기다 적용을 했다는 거는 어느 정도는 되는 배터리다 이 말입니다. 설령 안 된다 하더라도 배터리 가격이 싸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뭡니까? 그건 바로 이브이파이브의 가성비입니다. 차가 얼마나 저렴하게, 그러면서도 얼마나 탈만하게 나오느냐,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야지 이 배터리 성능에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이 차 세그먼트가 그만그만 합니다. 거기다가 이 엔씨엠 오이삼 넣었다, 괜찮아요? 이리저리 떠도는 말은 이제 국산 배터리의 구십오 퍼센트 성능까지 올라갔다, 아니면은 팔십 퍼센트 정도 성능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팔십 퍼센트라고 해도 괜찮아요. 나중에 출시 한번 봐보세요. 어떻게 되나. 다 잊혀지고 많이들 사실 겁니다. 자, 이 차량은 이제 중국에 먼저 출시해서 이제 택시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세계 각지에서도 이제 택시 모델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평이 괜찮더라고요. 자, 우리나라에도 마찬가지로 이 차 괜찮을 겁니다. 괜찮을 겁니다를 넘어서 이 차를 다들 원하고 있습니다. 투싼 스포티지만한 차량이거든요. 실내는 더 넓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 정도 세그먼트, 지금 스포티지 팔리는 거 보셨죠? 그렇게 잘 팔리겠습니다. 자, 그러나 이 차량한테 너무나 강점을 노-, 다 몰아줘 버리면 다른 차 판매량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죠. 그래서 적절하게 이제 배터리를 이제 타사 걸로 넣으면서 가격을 좀 낮추는 그런 선택도 하면서, 자, 팔십일 점 사 킬로와트 그 배터리로 이제 주행 가능 거리를 오백 킬로미터 넘기겠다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러면 뭐 보조금도 뭐 이상이 없는 거고 전혀 사용하시는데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그죠? 자, 이브이쓰리는 이제 차량이 좀 작지 않습니까? 그죠? 패밀리카 용도로는 사용은 할 수 있으되 조금 작다 라고 느낄 수가 있고, 이브이포는 이제 세단형이기 때문에 실내 공간은 괜찮겠지만, 어, 어느 정도 지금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세그먼트의 차량이 아니다. 자, 그렇다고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 아이오닉 식스 이 차량들은 이제 후륜 기반 이지엠피 차량들은 가격이 좀 있어요. 이제 가격적으로 이제 접근하기가 좀 힘들 수가 있다. 그리고 완전한 에스유브이 형태가 아니라 씨유브이 형태이다. 그것이 이브이파이브 이 전륜구동의 이 차량을 기다리게 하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여러분들 이 차량 가격 얼마 정도로 예상하세요? 스탠다드 모델이든 롱 레인지 모델이든 한번 댓글에 한번 적어 주시겠어요? 저는 스탠다드 기본형 모델은 이제 한 사천오백 대까지 생각을 하거든요. 롱 레인지는 뭐 사천구백까지도 안 가겠죠, 그러면. 그죠? 사천팔백이나 안 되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뭐 게임 끝난 겁니다. 그죠?
저도 이브이쓰리 정리하고 이제 이브이파이브로 가야죠. 그렇게 되면. 자, 제가 저한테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씨에이티엘 오이삼 배터리 괜찮냐? 네, 괜찮습니다. 자, 이제 중국 모델과 다르게 이제 인테리어가 좀 바뀌었어요. 한번 보십시다. 아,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이브이쓰리, 이브이포와 같습니다. 씨씨엔씨고요. 자, 공조기 버튼 이쪽 부분도 똑같습니다. 자, 센터 콘솔이 이제 길어지고 이제 수납함도 커졌죠. 자, 불필요한 그 하단 컵홀더가 위로 올라왔고요. 자, 이브이쓰리, 이브이포에서 문제가 됐던 도마, 그 도마 삭제가 됐습니다. 삭제가 되고 수납형 콘솔과 컵홀더를 같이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정말 좋습니다. 그죠? 애진작에 이렇게 됐어야 되죠. 자주 사용하는 건 센터 콘솔 수납함과 이제 수납 뚜껑 이제 열어서 그 안에 수납함도 사용하고 컵홀더도 당연히 위에 있어야 되고, 이게 맞습니다. 아, 이건 공조기 쪽은 이브이쓰리, 이브이포에서도 이렇게 조작감이 참 좋았죠. 요 부분 그대로 계승한 거, 요것도 참 좋은 부분입니다. 자, 가운데 이제 비상 버튼과 볼륨 다이얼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요것도 좋고요. 자, 여기에 콘솔 끝에 이제 지문인식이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위치 좋죠. 요 무선 충전 패드가 이제 상단 수납함으로 이렇게 올라왔고, 여기 보면 컵홀더가 이렇게 돼 있죠. 안 쓰실 때는 수납함으로 쓰시고, 이렇게 쓰실 때는 열어서 컵을 이렇게 꽂으시고, 그리고 팔걸이도 이제 전면으로 이렇게 더 나와 있어서 이제 발꿈치 지지할 때 더 좋겠습니다. 그죠? 이브이쓰리, 이브이포는 너무 짧아 뒤로 가 있어. 정말 별로였거든요. 그죠? 자, 그리고 자, 후면을 봐보세요. 여기 보면 쓰리존입니까 이거? 자, 온도 조절이 되는데 어, 쓰리존일까요? 이 부분은 나중에 다시 영상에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중국형 모델에는 냉장고가 있었어요. 냉장고는 삭제됐고 뒤편 수납함 요렇게 실용적이죠? 아, 너무 좋다. 그죠? 자, 이 사진을 보니까 이, 이건 이제 어스 모델이 아닐까 싶거든요. 자, 그리고 관심 가는 게 이 중국 모델에서는 이 열이 완전 풀 플랫이 됐거든요. 이 모델은 또 어떻게 될까, 그게 또 궁금하네요. 아, 그리고 트렁크 쪽에 탁자, 이제 후면 탁자 이거는 사라졌습니다. 자, 인테리어가 딱 보니까 핸들을 보니까 아시겠죠? 지티 라인입니다. 자, 왼쪽 이제 도어 트림 팔걸이 보세요. 저렇게 돼야 이제 편안한 겁니다. 자, 이렇게 앞으로 쭉 나와 있어야 이제 팔을 전체가 이제 지지가 되고, 이브이쓰리, 이브이포 같은 경우에는 팔꿈치만 겨우 지지될 정도로 이제 짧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그것도 패브릭이라 아, 소재도 별로예요. 예, 팔 전체가 이제 가죽에 닿아야 이렇게 좋은데, 아, 이게 참 좋습니다, 이 차.
자, 이 열 통풍은 적용이 안 될 가능성이 많겠고요. 이 열 슬라이딩은 또 어떻게 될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일단은 카탈로그가 나와봐야 수가 있는 거지 대략적인 이 사진만 보고 뭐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거든요. 자, 발표가 되면 영상 멋지게 찍어서 제가 올릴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시간에는 이제 이브이파이브가 CATL 엔씨엠 배터리로 나온다고 하는데 네 생각은 어떠냐? 니깐 놈도 유튜버라고 설치는데 너의 생각은 어떠냐? 라고 말씀드리면 저는 차라리 잘 됐다. 자, 배터리 안 좋은 건 아는데 가격도 더 싸지고, 아, 그렇게 되면 배터리 가격도 싸지고 거기다가 차는 참 괜찮아. 무조건 사셔야 되는 겁니다. 그죠? 실망하지 마시고 무조건 사시면 됩니다. 이상 매우 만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